내보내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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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보내주세요. 하, 하. <laughs> 아, 껴버렸어, 화면에. 누가 날 좀 구해줘. 助けてください.
친구가 보여서 신난.
助けて. 저게 메로홀인가 그런가? <laughs> 언제까지 퓨어퓨어하게 살 거야. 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아이, 개웃기네 진짜. 얘들아, 오늘은 나 메스가키 노래 좀 부르려고. 잠깐만. 마이크 마이크 같은 거 가져와야겠다. 노래방도 있어. 노래방 색깔 뭘로 할까? 파랑색 있고요, 핑크색 있고요. 붉은 조명도 있나요? 아예 붉은, 어허, 붉은 조명, 어허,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아니, 왜 클릭이 안 돼? 아니, 왜 클릭이 안 되냐고. <laughs> 아, 배경이 세 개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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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하고 있어. 아니, 이거 클릭이 안 돼서. 아니, 아니. 아, 웃지 마. 아니라고, 아니라고. 하고 있다고. 됐다. 노래방. 짠. 여기는 방, 여기는 노래방. 어때? 너무, 너무 노래방 근데 너무, 너무, 너무 핑크가 너무 빨간가? 너무 정, 정육점 같은가, 너무?
옆방인데 시끄러워서 저희 반주가 안 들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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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시끄럽게 할 거지롱. 그 취소 시작 누르고 튀어야지. 옆방에다가 그 리모컨 이렇게 대고 튀어야지. 중간중간에 재떨이 있을 것 같다고? 뭔 재떨이에요. 재떨이 없습니다. 아니면은 이거 빛나는 노래방도 있긴 해. 어, 뭐야? 어, 뭐야 이거? 어, 여러분 저 갇혔어요 여기. 우리가 노래방 간 거야. <laughs> 아, 내가 뮤비에 나오는 거야. 오늘은 그런 플레이인가요? 야, 이 미친놈아. 너 그런 사람이었어? <laughs>
색다른 의미의 속박 플레이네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꺼내줘. 저기 메로냐쿤. 나 화면에 껴버렸는데 껴주지 않을래? 아니, 빼주지 않을래? 아니, 껴주는 게 아니라 빼주지 않을래? 나 나가고 싶거든.
거기 있어. 이거 랭 한 판만 끝나고 고민해볼게.
아니, 지금 급하단 말이야. 택! Stuck in war! <laughs> 나가라 그냥. 자, 내가 화면에서 나와볼게 얘들아. 짠! 어때? 아니, 메로는 거기서 살아 뭐임? 와, 실물이다. 화면 안에 있다가 나와버렸지롱.
메로 빼내는데 만 원 들었습니다.
아, 나, 나올게. <laughs> 화면에서 나와버린. 아리가또. 어?
다시 들어가렴.
이거 다시 넣는다고? 아, 넣을게. 아, 다시 갇혀버린. 내보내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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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보내주세요. 아, 아. <laughs> 아, 껴버렸어, 화면에. 누가 날 좀 구해줘.助けてください.
수금과 구해서 신문.
助けて. 아니, 차감 뭐냐고. 왜 여기서 차감이 나오냐고. 저게 메로홀인가 그런가. <laughs> 언니까지 퓨어퓨어하게 살 거야. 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아이, 개웃기네 진짜. 나 나오고 싶어. 여러분들이 천 원씩만 모금해 주신다면 <laughs> 이 아이가 구멍에서 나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아이 왜, 아이 왜 물음표예요. 아니, 아니 천 원도 못 쏴? 나오고 싶다잖아. 와!
그래, 나오렴. 이제 꼭 착하게 잘 커야 한단다.
아이고, 메로를 창밖으로 꺼내주셨어요. 나올게!
아니, 나오라고.
뻥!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마음 감사. 바나나무님 이렇게 많은 또 펀딩을 감사합니다.
유니세프 광고 그만해주세요.
착하게 살게요. 더욱더 꿀리는 악마가 될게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후원과 모금, 펀딩 정말 맛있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기호 삼 번 수금의 당 키미도리 메로였습니다. 아, 왜 물음표예요? 그냥 드립친 건데. 아니, 왜, 왜 그래요? 아, 왜 그래요? <laughs> 아, 왜요? 뭐요?